안녕하세요. 한국비전케어안경원 원장 윤정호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두 개로 보이는 세상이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단순한 눈의 피로? 아니, 그 이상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복시, 그저 사시와 다를까요? 이 복시의 원인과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사례는 40대 후반의 남성 고객님입니다. 이 고객님은 갑상선 항진증 치료 중 갑자기 복시 증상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 고객님은 특히 복시가 근거리보다 원거리에서 더 심했으며 업무 중 눈의 피로가 극심해졌고 일상적인 활동도 힘들어졌습니다. 저희 한국비전케어안경원에서 고객님의 복시를 정확히 분석하기 위해 정밀 시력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정밀 시력 검사 1단계에서는 시생활 파악 및 착용 안경 정보를 확인하고 2단계에서는 최첨단 정밀 독일 자이스 검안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확한 주간 야간 시생활을 분석하고 3단계에서는 최첨단 정밀 독일 자이스 검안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밀 주간 안경, 야간 안경 도수를 처방하고 4단계에서는 최첨단 정밀 독일 자이스 설계 시스템인 아이터미널 이를 활용하여 선택한 안경을 착용한 상태에서 원용 초점거리, 원용 설계 높이, 누진대, 인셀량, 경사각, 안면각 등을 정확하게 측정하여 렌즈 설계에 적용하고 5단계에서는 고객 개개인의 시습관을 고려한 최적의 렌즈를 추천하고 6단계에서는 선택한 최적의 렌즈를 실시간으로 온라인 주문하고 7단계에서는 최첨단 정밀 가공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확한 가공을 하고 마지막 8단계에서는 최첨단 정밀 피팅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확한 피팅을 진행합니다. 그 결과 복시의 원인이 내사시와 수직 사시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복시는 어떻게 교정할 수 있을까요? 이 복시 증상을 교정하기 위한 최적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희 한국비전케어 안경원에서는 고객님의 눈에 딱 맞는 맞춤형 프리즘 안경을 처방했습니다. 프리즘 렌즈는 빛에 굴절시켜 눈의 정렬을 맞추고 복시를 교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복시를 교정하기 위한 프리즘 렌즈는 최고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프리즘 렌즈로 독일 자이스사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자이스 스마트라이프 플러스 누진 렌즈를 추천했습니다. 이 렌즈는 원거리와 근거리에서 모두 뛰어난 선명도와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근거리 업무용으로 노안과 좌안의 난시 그리고 내사시와 수직사시를 교정하기 위해 자이스 클리어뷰 렌즈를 추천하였습니다. 그 결과 고객님은 새로운 안경을 착용한 후 복시 증상이 정확히 교정되어 세상이 하나로 보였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업무 중 복시가 사라져 편안하게 업무를 할 수 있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고객님은 이전에는 이런 체계적인 눈 검사와 맞춤형 교정 안경을 받을 수 없었다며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복시는 갑상선 질환, 뇌수술, 사고 후유증 등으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복시는 정확한 시기능 평가와 맞춤형 안경 렌즈로 교정이 가능합니다. 혹시 복시로 불편을 겪고 있거나 주위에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한국비전케어 안경원에 방문하여 상담을 받아보세요. 정밀 검안의 힘, 믿을 수 있는 한국비전케어 안경원.